오늘의 영상에서는 사춘기가 시작됐음을 알리는 우리 몸의 신호를 남자, 여자별로 나누어서 알아볼 거예요. 보통 사춘기 시기에 키의 급성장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알아차리고 최대한 키 성장을 위해서 노력을 해봐야 되겠죠. 보통 키 성장의 결정적인 시기는 우리 인생에서 두 번 와요. 첫 번째는 태어나고서부터 2년 동안입니다. 두 번째 키 성장의 결정적인 시기는 청소년기예요. 제2차 성징이 나타나는 사춘기가 시작될 때부터 성인기 직전까지 시기입니다. 남자는 평균 만 12세에서 14세, 여자는 평균 만 10세에서 12세 사이입니다. 이 사춘기 시기에 키가 가장 많이 자라요. 사춘기가 지나면 성장의 속도가 급격히 줄어들어서 남자는 평균 17세에서 18세, 여자는 평균 15세에서 16세경에 자신의 성인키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우선 여자의 사춘기 발달 순서를 알아보고 여자의 경우에 어떤 우리 몸의 신호가 사춘기가 시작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인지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의 국가건강정보 포탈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여자의 사춘기 발달 순서는 다음과 같아요. 처음에는 젖 멍울이 만져지기 시작하면서 음모가 출현하고 겨드랑이 털이 나기 시작하며 초경이 나타나면서 사춘기가 마무리되는데요. 우리나라 여자의 사춘기 시작은 평균 11세로 끝날 때까지는 약 3, 4년이 걸립니다. 그럼 키는 언제 클까요? 대개 초등학교 4학년경부터 가슴이 나오기 시작해서 5, 6학년 때 사춘기의 급성장이 나타납니다. 이 급성장 시기에 1년에 7cm에서 8cm 정도 자라는데요. 총 사춘기 기간 동안에 여자는 20cm 내외로 자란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자의 경우 키 성장을 위해서 신경 쓰기 시작해야 할 결정적인 시기는 가슴이 발달하고 음모가 생기는 때부터이니 꼭 기억하세요. 초경이 시작한 이후에 키 성장은 둔화되는데요. 초경 후에는 키가 5에서 7cm 자라며 초경 후에 10cm 이상 자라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초경을 하면 키 성장폭이 감소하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보시는 바와 같이 키의 성장폭이 감소하는 것이지 키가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라고 오해하지는 마세요. 남자의 경우는 사춘기가 시작되면 고환이 제일 먼저 커지기 시작해요. 음모는 성기 근처에서 자라기 시작해서 점차 허벅지 쪽으로 넓어지며 짙고 굵은 곱슬모로 변합니다. 그 후에 변성기가 오며 겨드랑이 털이 나기 시작해요. 그 이후에는 얼굴, 다리에도 점차 털이 많아집니다. 우리나라 남자 청소년의 사춘기 시작은 평균 12.7세예요. 그리고 사춘기가 끝날 때까지는 보통 3년 정도의 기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럼 키의 급성장은 언제 올까요? 대개 초등학교 6학년쯤 사춘기가 시작되어서 중학교 1, 2학년에 급성장이 나타나는데요. 이때 키가 급격히 자라서 1년에 9에서 10cm 정도 자라며 총 사춘기 기간 동안 25cm 내외로 자란다고 합니다. 턱수염과 겨드랑이 털이 나타나기 시작한 후에 2, 3년은 키가 더 자라며 대개 고등학교 1, 2학년이 되면 키 성장이 멈춥니다. 그럼 남자의 경우 키 성장을 위해서 신경 쓰기 시작해야 할 우리 몸이 보내는 사춘기가 시작되고 있다는 결정적인 시기는 언제일까요?
바로 고환이 커지고 음모가 나기 시작하는 때이니 꼭 기억하세요. 댓글에서도 많은 질문이 있었는데요. 겨드랑이 털이 나고 난 이후에 키 성장이 멈추나요? 라는 건데요. 겨드랑이 털이 나는 것은 2차 성징의 후반기라고 볼 수 있어요. 2차 성징이 시작된 후에 키가 급속도로 자라는 데 반해서 상대적으로 2차 성징의 후반기에는 성장 속도가 그전보다는 떨어집니다. 그렇다고 키가 전혀 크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성장 속도가 느려졌을 뿐입니다. 또한 예외적으로 털이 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겨드랑이 털부터 나기 시작하는 케이스도 있으니 단순히 겨드랑이 털이 나는 것 하나만 가지고 키 성장을 단정 짓는 건 곤란합니다. 제2차 급성장기를 잘 파악하셨다면 튼튼한 뼈를 만들어야 되겠죠? 여러 가지 키 크는 노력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양관리입니다. 하루 세 끼를 꼭 챙겨 드시고 그 대신에 고단백, 고에너지 식사가 되도록 해주세요. 또한 칼슘은 최대 권장량만큼 먹고 키 크는 데 중요한 무기질인 철분, 아연, 마그네슘 챙겨 드시는 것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